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느덧 시월의 하순, 아름다운 단풍이 손짓하는 시절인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일요일 아침 리더십 티비 이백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양은냄비 인간, 곱돌냄비 인간 주제로 등용을 시킬 때의 인재는 어떻게 구분해야 하느냐는 차원에서 지도자의 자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언극을 가르치는 미국의 피에로 양성학교에서는 기초 과목으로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감정과는 전혀 다른 표정을 짓도록 하는 훈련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테면 속에는 강한 분노가 일어나는데도 얼굴은 생글생글 웃고 있어야 하는 훈련입니다. 이렇게 하여 표정을 자유자재로 조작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과정에서 한 해에 두세 사람은 도중에 노이로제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신의 감정과는 전혀 다른 표정을 짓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인 것만은 틀림없다는 것이며, 그래서 이런 것을 잘 하는 사람이 명연기자라고 평할 것입니다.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누구일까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대로 사람에게는 자신의 감정을 곧바로 표현해 나타내지 않으려는 무의식적 심리가 있기도 한답니다. 미국의 한 심리학자는 분노, 공포, 유혹, 무관심, 행복, 비애 등 여섯 가지 감정을 얼굴 표정으로 표현시켜 이를 비디오 테이프에 담아 많은 사람에게 보이고는 표정에 나타난 감정을 알아맞히게 하는 실험을 했답니다. 한데 표현한 사람의 의도와는 달리 여섯 가지 감정 가운데 평균 두 가지밖에 알아맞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내 마음속의 움직임을 남에게 드러내지 않으려는 은폐 기능이 작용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사람에게는 감정의 움직임을 나타내려는 기능과 감추려는 기능이 복합되어 있으며 그것의 조절이 인격 형성과 리더십 형성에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다는 연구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선시대 선조 때 한 정승의 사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선조 때 이준경은 정승으로 있으면서 여러 재상을 등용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첩태생인 두 판서를 놓고 그는 재상감으로서 우열을 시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준경은 두 판서를 데리고 기방에 가 술을 마시다가 술이 얼큰하게 취하자 기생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오늘 밤 나와 동침하지 않으려나 했는데 기생은 미리 정승과 연극을 꾸민 대로 자중에 있는 두 판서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천첩이 만일 대감을 잠자리에 모신다면 자식을 낳게 될 것이요, 자식을 낳으면 바로 이 두 영감과 같은 지체가 될 것이온데 어찌 지극한 영광이 아니겠사옵니까? 했죠. 이 연극은 천첩소생이라는 열등감을 이 기생으로 하여금 자극시켜 감정을 어떻게 처리하는가를 보고 그 인물의 인격과 지도력을 시험하려 했던 이준경 정승의 술책이었습니다. 이 기생의 말에 한 판서는 안색이 태연하여 못 들은 척하는 반면에 다른 한 판서는 발끈하여 안색이 달라졌다는 것을 이준경 정승은, 정승은 파악을 했습니다. 이로써 이준경 정승은 두 사람의 국량의 크, 크고 작은 것을 알아보고 안색이 변하지 않은 판서를 발탁하였죠. 그가 바로 정승 자리에까지 올랐던 노저 이양원 판서였습니다. 우리 전통사회에서는 일상적인 희비애노를 민감하게 표출하는 것은 지도자의 국량으로 적격이 못된다고 판단한 것이죠. 흔히들 양은냄비 인간과 곱돌냄비 인간으로 사람을 나누어 보기도 하는데 어떤 외적인 자극에 양은냄비 물끓듯 민감한 사람이 전자요, 곱돌냄비처럼 둔감한 사람이 후자인 이양원 판서인 것입니다. 외적 자극으로 유발되는 내적인 정동을 어느 정도 수렴함으로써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상황 판단이나 미래를 투시하는 데 절대 조건이요. 그 조건을 갖추지 못하면 예나 지금이나 지도자일 수 없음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는 것이 오늘의 결론이며 마무리입니다. 현 시대에 어떤 분이 여기에 속하는지 시청자 여러분의 판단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리더십 티비의 하준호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